반갑습니다. 골든마우스 인사드립니다. 부동산 사무실에 가서 상담하기 어려우신가요? 본인의 의사를 정확하게 전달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최근 제가 그런 영상을 드렸죠. 부동산 임장 클래스로 중개업소뿐만 아니라 집 보여주는 매도인이나 임대인들 같은 경우 시간을 뺏는 그러한 그 일들 같은 경우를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실수요자 입장에서도요, 부동산 사무실에 와서 딱 부러지게 본인의 의사를 표현해 주시는 게, 집을 보는 게 시간도 단축하고 가장 좋은 물건을 볼 수 있습니다. 요즘 세대 차이가 좀 난다고도 할 수 있겠죠. 젊은 사람들 같은 경우는 본인이 원하지 않는 주택 같은 경우는 시간 낭비, 돈 낭비라고 생각하고 보지도 않습니다. 그렇지만 나이가 좀 지긋하게 되신 분들은 집 보는 것을 많이 봐야지 판단이 선다고 합니다. 그렇지만요, 부동산 입장에서는 어느 단지 아파트 예를 들어서 좀 말씀드리면, 어느 단지에 약 30평대 아파트가 있어도요, 가격은 천차만별입니다. 그 중에 어떤 것을 보여줄까요? 가장 금액이 착하고 인테리어가 된 그러한 물건과 보통 물건 비교될 수 있게끔 보통 스탠다드한 주택을 보여줍니다. 또한 비교할 수 있게끔 인테리어 상태를 구분하기 위해서 인테리어 잘 되어 있는 집과 인테리어 한 지는 좀 됐지만 그래도 양호한 집, 하나도 안 된 집, 그렇게 해서 집과 비교해서 보여드리면서 본인이 판단할 수 있게끔 도움을 주는 게 중개사무소 입장입니다. 그렇게 해야지 의뢰인 같은 경우도 본인이 판단을 할 때요, 빠르게 판단할 수 있을 겁니다. 어떤 게 좋은 건지, 어떤 게 낮은 건지, 또한 인테리어 상태도 아, 이 정도, 요 정도네, 하나도 안 된 건 이 정도인 거라 서로 상대적으로 비교가 가능할 텐데요. 나이 드신 분들 같은 경우는 있는 집을 다 보여달라고 하면은 실질적으로요, 효율성도 떨어집니다. 부동산 중개업소 뿐만 아니라요, 매도인 같은 경우도 실제 실수요자가 와서 보기를 바랍니다. 사지도 않을 뻔할 가격에 내놔 있는 그러한 주택 같은 경우는, 아파트 같은 경우는 임대인도 보러 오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그런데도 여러 개를 보여달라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나중에 예를 들어서요, 있는 물건을 다 보여주면, 10개를 다 보여주면 10개가 다 기억에 나지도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특징적으로 대표할 수 있는 물건들을 보여줍니다. 가격이 제일 싼 물건, 아니면 인테리어가 잘 되어 있는 물건, 아니면 인테리어는 보통인데 가격적으로 메리트가 있는 물건, 이렇게 해서 저층, 중층, 고층에서 특색 있는 매매 나온 매물 같은 경우를 보여줄 수밖에 없는데요. 부동산 사무실에서도 자기 의사를 정확하게 말씀 주셔야지 중개업소도 또한 임대인도 의뢰인 같은 경우도 시간 절약을 할 수 있습니다. 본인의 시간이 아까우면 상대방 시간도 아까울 수밖에 없습니다. 가장 효율적으로 이용하는 게 시간을 잘 쓰는 방법이라고도 할 수 있겠죠. 자금 여력이 얼마나 되는지 부동산 사무실에서 묻는 것 같은 경우도요, 다 여러 가지 상담을 통해서 맞는 물건을 보여줄 수밖에 없기 때문에 물어보는 겁니다. 투기지역 같은 경우는 자금 조달 계획서를 다 써야 됩니다. 그 밖에 6억 이상이 되는 그러한 아파트나 부동산 같은 경우는 자금 조달 계획서를 다 써야 됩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누구 명의로 사는지에 따라 방법도 틀려진다고도 할 수 있겠죠. 누구 명의로 살 것인지, 자금은 어떻게 조달할 것인가에 따라 아파트 가격이 정해질 수밖에 없잖아요. 그런데 이게 상하가 자꾸 바뀌어요. 어떨 때는 뭐 10억짜리, 20억짜리 이야기하다가 갑자기 6억짜리 이렇게 되면은 보여줄 수 있는 물건들이 당연히 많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최적의 물건을 찾는 데는 쉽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동산 사무실에 와서는 시간 단축을 하기 위해서는요, 누구 명의로 할 것인가 상담을 받아보세요. 은행 대출 상황 설명들을 좀 들을 수 있고요. 자금 조달 계획서를 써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여러 가지 상담을 통해서 부동산을 구입할 수 있는 규모가 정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효율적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효과적으로 볼 수 있다는 얘기죠. 시간 낭비도 없이요. 부동산 사무실에서는요, 부동산 같은 경우는요, 의뢰인의 비밀 유지 의무가 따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동산에서 그 개인적인 이야기를 하셨다고 해도 남한테 말하지 않으니까 본인의 사정을 충분히 가감없이 말씀을 주셔야지 딱 맞는 물건에 대한 그러한 물건들을 소개받을 수 있다는 말씀 좀 드릴 수 있습니다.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골든마우스였습니다.